전통적으로 서양 미술사에서 현대미술 이전까지는 시대가 양식에 따라 구분이 됩니다. 양식은 여러 미술 작품들에서 발견되는 형식적 공통점으로 같은 시대에 지리적으로 인접하거나 문화적으로 활발한 교류가 있었던 지역에서 제작된 작품들은 형식적으로 유사성을 띠고 있습니다. 미술사가 양식에 따라 미술사적 시대 구분을 하는 기저에는 양식이 단지 형식적 유사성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사회, 문화, 역사적 맥락과 밀접한 관계를 지닌다는 가정이 설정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의 양식에서 다른 양식으로의 전환은 단순한 취향의 변화가 아니라 그러한 변화를 일으킨 중요한 시대적 요인이 있다는 것이 전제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까닭에 미술은 시대를 비추는 거울이 되어 작품을 해석함에 있어서 역사적, 사회적 맥락이 결정적인 열쇠가 되기도 합니다. 전통적인 서양의 미술사 연구는 이러한 생각의 틀과 학문적 접근법으로 미술작품을 분석하고 해석합니다. 따라서 미술사의 전개 과정을 이해하기 위해서 역사적으로 중요한 사건들을 살펴보는 것은 매우 의미 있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이러한 접근법에도 위험이 도사리고 있습니다. 미술을 역사의 부산물로만 본다든가 한 시대에 대한 시각적 증언으로만 본다든가 또는 미술사를 미술의 역사로만 본다든가 하는 시각은 미술사가 다루는 포괄적인 범위를 지나치게 제한해버립니다. 이러한 문제점을 기억하고 역사와 미술이 상호작용한다는 사실을 인식하고 있기만 하다면 역사적 사건과 그 흐름은 미술사 공부에 유용한 도움을 제공할 것입니다. 먼저 313년은 서양 미술사에서 굉장히 중요한 연도입니다. 이때는 시기적으로 고대 로마의 후기로 콘스탄티누스 황제가 밀라노 칙령을 선포함으로써 기독교가 공식적으로 인정되었습니다. 한 해 앞선 312년 콘스탄티누스는 막센티우스와 벌인 밀비우스 다리 전투에서 승리를 했는데 전날 밤 기독교를 상징하는 기호가 환향으로 나타나 그 표징으로 승리를 할 것이라는 계시를 받았습니다. 그는 병사들의 방패에 꿈에서 본 표징을 새기게 했고 정말로 전투에서 승리해 로마 제국 서방의 최고 통치권을 손에 넣게 됩니다. 밀라노 칙령으로 기독교가 공인되었고 380년 테오도시우스 1세가 반포한 테살로니카 칙령으로 기독교가 로마 제국의 국교로 공식 선포되었습니다. 이 사건을 계기로 서양 세계는 기독교라는 종교로 통합되어 하나의 문화권을 형성하였으며 이를 바탕으로 기독교 중심의 서양 미술사가 본격적으로 전개되었습니다. 교회가 세워지고 내부 벽면에는 프레스코와 모자이크로 성화가 그려졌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미술품 사용은 우상숭배 논쟁을 불러일으켜 8세기에서 9세기에 걸쳐 비잔틴 제국에서 성상 파괴 운동으로 이어졌습니다.
330년 로마 제국의 수도는 로마에서 오늘날의 이스탄불로 옮겨졌고 395년 테오도시우스 1세의 사망 후 제국이 두 아들에게 상속되면서 서로마 제국과 동로마 제국으로 분열됩니다. 서로마 제국은 제국의 수도를 아드리아해에 접한 북부 항구 도시로 방어에 유리했던 라벤나로 옮겼고 476년 게르만족의 오도아케르에 의해 멸망합니다. 반면 후대의 비잔틴 제국이라 불리게 되는 동로마 제국은 1453년 오스만 제국이 콘스탄티노플을 함락할 때까지 존속합니다. 서양의 역사에서 서로마 제국이 멸망한 476년은 고대가 막을 내리고 중세가 시작된 전환점으로서 상징적인 연도입니다. 서로마 제국의 멸망 후 여러 게르만족이 유럽 서부를 지배했으나 그중 기독교로 개종하여 가장 강력한 세력을 이룬 것은 프랑크 왕국이었습니다. 프랑크 왕국은 메로빙거 왕조에서 시작되어 카롤링거 왕조로 이어졌고 그중 가장 위대한 군주는 샤를마뉴, 카알 대제였습니다. 그는 정치적으로 위기에 처한 교황 레오 3세를 도와주었고 이에 대한 보답으로 800년 12월 25일 로마의 성베드로 대성당에서 교황으로부터 황제의 관을 받았습니다. 이 대관식은 서로마 제국의 상징적 부활을 의미하며 훗날 신성로마 제국의 사상적 기원이 되었습니다. 칼 대제는 영토 확장과 정치적 통일뿐 아니라 교육과 문화, 기독교 질서를 정비하여 중세의 기독교 세계의 기초를 마련하였습니다. 그의 통치 아래에서 전개된 고대 문화의 부흥운동은 카롤링거 르네상스라고 부르며 이는 서양 중세 문화 발전의 토대가 되었습니다. 칼 대제가 사망한 뒤 왕위는 아들 루드비히 1세에게 계승되었습니다. 그러나 840년 루드비히가 사망하자 세 아들 간의 권력 다툼이 일어나 843년 베르댕 조약이 체결되어 제국은 동, 중, 서프랑크 왕국으로 분할되었습니다. 이후 869년 중프랑크의 로타르 2세가 후계자 없이 사망하자 870년 메르센 조약을 통해 동서 프랑크 왕국은 중프랑크의 영토를 나누어 가졌습니다. 이 두 조약은 오늘날 프랑스와 독일의 영토 구분의 기원이 되었으며 유럽 봉건체제의 확립과 민족국가 형성의 출발점이 됩니다. 이후 유럽은 동쪽의 신성 로마 제국, 서쪽의 프랑스 왕국, 그리고 알프스 남쪽의 이탈리아 도시국가들로 발전하여 중세 유럽의 정치 질서를 이루게 되었습니다. 이 무렵 서양 미술사의 양식적 전환을 가져온 클뤼니 수도원 개혁운동이 일어났습니다. 세속 권력의 간섭으로 타락한 교회를 정화하기 위해 910년 프랑스 부르고뉴 지방의 클뤼니에 베네딕토의 수도원이 설립되었고 여기서 기도와 금욕 중심의 수도 규율을 되살리는 개혁운동이 시작되었습니다.
클뤼니 수도원은 교황에게만 종속되며 세속 영주의 간섭을 철저히 배제하였습니다. 이 운동은 유럽 전역의 수도원으로 확산되어 교회의 독립과 교황권의 강화를 이끌었으며 수도원 교회가 석조로 확장 증축되면서 육중하고 장대한 로마네스크 건축 양식이 출현하였습니다. 11세기 말부터 시작된 십자군 운동은 성지 예루살렘을 되찾기 위해 교황 주도로 이루어진 군사 원정이었습니다. 그러나 반복된 실패로 교황권은 약화되고 많은 봉건 영주들이 몰락하면서 왕권이 강화되었습니다. 또한 동방과의 교류를 통해 상업과 도시가 발달하고 화폐 경제가 확산되며 봉건제가 붕괴되었습니다. 이로써 유럽은 중세적 봉건사회에서 근대적 중앙집권 국가로 이행하게 되었습니다. 더불어 십자군 원정은 동서문화의 교류를 촉진하였으며 수도원 교회 중심으로 발달했던 로마네스크 교회 건축이 도시 공동체 중심의 고딕 양식 교회 건축으로 발전하는 데 중요한 계기가 되었습니다. 15세기에서 17세기에 이르는 대항해의 시대는 유럽의 해양 국가들이 신항로를 개척하며 세계로 진출한 근대 세계사의 출발점이었습니다. 향신료와 금, 은을 찾기 위한 탐험은 상업과 금융의 발달, 식민지 제국의 형성, 세계 시장의 통합을 이끌었습니다. 그러나 그 이면에는 노예무역과 원주민 착취 등 어두운 그림자도 존재했습니다. 대항해의 시대는 유럽이 바다를 통해 세계로 진출하며 경제, 정치, 문화, 미술의 근대화를 이끈 전환점이었습니다. 신항로 개척은 상업혁명과 자본주의의 태동, 그리고 르네상스와 과학혁명으로 이어지는 근대 유럽 문명의 기초를 마련했습니다. 1517년 마틴 루터의 종교개혁은 유럽 역사상 가장 거대한 전환점을 마련하였습니다. 가톨릭 교회의 부패를 비판하며 시작된 이 운동은 유럽을 신교와 구교로 분열시켰고 종교적 갈등은 정치와 사회 전반에 깊은 혼란을 초래하였습니다. 독일에서는 농민전쟁이, 프랑스에서는 위그노 전쟁이 일어났으며 스위스와 플랑드르 지역에서도 신교와 구교 간의 물리적 충돌이 이어졌습니다. 종교개혁은 르네상스가 절정에 달한 시기에 발생하여 인문주의가 추구하던 조화와 균형의 미학을 흔들고 그 결과 예술은 고전적 규범에서 벗어난 매너리즘으로 전이되었습니다. 이에 대응해 가톨릭 교회는 트리엔트 공의회를 개최해 반종교개혁을 추진하였으며 신앙의 감동을 되살리기 위해 감정적이고 극적인 바로크 미술을 적극 장려하였습니다. 미술을 금기시한 신교와 달리 구교는 화려한 건축, 조각, 회화를 통해 약화된 신앙심을 시각적 감동으로 회복하고자 하였습니다. 이로써 16세기 후반 유럽 미술은 신앙의 분열 속에서 새로운 양식적 질서와 정서를 창조하는 전환기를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이 무렵 또 하나의 중요한 사건은 네덜란드의 독립입니다. 가톨릭을 지지했던 스페인 합스부르크 왕가가 플랑드르 지역을 지배하던 중 개신교로 개종한 북부 홀란트 지역이 스페인의 종교 탄압과 과세 정책에 반발해 독립전쟁을 일으켰습니다. 1568년부터 80년에 걸친 전쟁 끝에 1648년 베스트팔렌 조약으로 네덜란드가 독립하였으며 해상무역을 통해 신흥상업국으로 급부상했습니다. 개신교 국가로서 칼뱅주의가 주류였던 네덜란드에서는 교회 미술이 금지되어 성화가 사라졌고 대신 시민사회의 가치를 반영한 단체 초상화, 풍경화, 정물화, 풍속화 등이 발달하였습니다. 17세기 중엽 네덜란드가 오랜 독립전쟁을 마무리하고 베스트팔렌 조약을 통해 독립을 공식적으로 인정받을 무렵 프랑스에서는 루이 14세가 왕권을 강화하며 절대왕정의 기틀을 마련하고 있었습니다. 이 시기의 프랑스를 상징하는 대표적 건축물이 바로 베르사유 궁전입니다. 베르사유 궁전은 단순한 왕의 거처가 아니라 왕의 권위와 질서를 시각적으로 구현한 공간으로 설계되었으며 건축, 조각, 회화, 정원이 하나의 통합된 미적 체계 속에서 배치되었습니다. 이러한 통합적 구성은 루이 14세의 절대 권력과 국가 질서의 조화를 상징적으로 표현한 것입니다. 루이 14세가 미술사적으로 남긴 가장 큰 업적 가운데 하나는 1648년 왕립미술아카데미의 창설입니다. 이 기관은 국왕에 봉사할 예술가들을 체계적으로 양성하는 동시에 고전적 미학과 미술규범을 이론적으로 정립했습니다. 이로써 프랑스 미술은 단순한 장식 예술을 넘어 국가적 위엄과 왕권의 정당성을 표현하는 이성적이고 질서 있는 미학을 추구하게 되었으며, 이는 감정과 신앙의 표현에 치중한 이탈리아 바로크 미술과 대조적인 특징으로 여겨집니다. 프랑스의 이러한 제도적 미술 체계는 이후 유럽 각국의 왕실에 깊은 영향을 미쳤습니다. 여러 나라에서 프랑스 아카데미를 본보기로 한 왕립미술학교가 설립되어 미술가 양성과 미술교육의 표준 모델로 자리 잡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흐르면서 아카데미가 제시한 미학적 이상과 규범은 19세기 산업화와 사회 변동 속에서 새롭게 등장한 예술관과 충돌하게 됩니다. 19세기 중반 이후 인상파를 비롯한 새로운 예술가 집단들은 아카데미가 고수하던 형식적 규율과 주제 선택의 제한에 반기를 들며 개인의 감각과 현대적 현실을 반영한 미술의 자율성을 주장했습니다. 아카데미즘은 한 시대를 대표하는 예술 제도로서 찬란한 전통을 남겼지만 동시에 근대 예술의 혁신을 촉발한 도전의 대상이 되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18세기 초 웅장하고 극적이었던 바로크 미술은 점차 귀족적 세련미와 섬세한 장식성을 특징으로 하는 로코코 양식으로 이행하였습니다. 이 무렵 유럽의 지식인들에게 고대 세계에 대한 관심을 폭증시킨 사건이 있었으니 바로 화산재 속에 묻혀있던 고대 도시 헤르쿨라네움과 폼페이의 대형 발굴이 있었습니다. 발굴된 고대 도시를 실제로 방문하기 위해 유럽인들은 그랜드 투어라 불리는 장대한 여정을 기꺼이 감행하였고, 이 고대 재발견의 열풍은 미술, 건축, 인테리어 전반의 취향에도 깊게 반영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와 같은 고대 미학의 재발견과 계몽주의적 사고의 확산은 바로크적 장식성과 로코코적 우아함이 누그러지는 가운데 고대 그리스 로마 미술의 질서와 이상을 재해석한 신고전주의 양식이 18세기 중후반부터 유럽 전역에서 본격적으로 유행하게 되는 배경이 되었습니다. 18세기에는 유럽 역사에서 그 어느 때보다 변화와 충돌, 혁신과 격변이 뒤섞인 시기였습니다. 18세기 중엽 영국에서는 제임스 와트의 증기기관 개량을 계기로 산업혁명이 일어나 사회의 경제구조를 근본적으로 바꾸었고, 같은 시기 프랑스에서는 계몽주의 사상이 확산되어 이성과 합리, 인간의 자유를 강조했습니다. 이러한 사상적 변화는 1789년 프랑스 혁명의 기반이 되었으며, 혁명으로 구체제의 절대왕정이 붕괴되고 근대 시민사회가 등장하였습니다. 프랑스 혁명기의 미술은 신고전주의가 주류를 이루었고, 자크 루이 다비드의 작품에서 볼 수 있듯 도덕적 엄숙함과 공화정의 미덕을 시각화했습니다. 그러나 19세기로 접어들며 특히 나폴레옹 보나파르트가 1804년 황제에 즉위한 이후 이성과 규율에 기반한 신고전주의의 한계에 대한 반발로 낭만주의가 태동했습니다. 신고전주의가 이성과 질서, 고전적 미학의 뿌리를 두었다면 낭만주의는 감정과 상상, 숭고미를 중시하며 인간 이성의 한계를 인식한 미술가들의 정신적, 예술적 반응으로 발전하였습니다. 19세기 중반은 혁명의 소용돌이를 지나 점차 안정을 찾아가던 시기였습니다. 프랑스와 유럽은 1789년 프랑스 혁명 이후 나폴레옹의 재정과 몰락, 왕정복고와 1848년 혁명 등 수많은 정치적 격변을 거치며 시민사회와 근대 국가의 체제를 형성해 나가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미술계는 여전히 국가 주도의 아카데미와 살롱 제도가 지배하던 구체제적 질서 아래 놓여 있었습니다. 이에 반발하여 귀스타프 쿠르베를 비롯한 새로운 세대의 화가들은 영웅적 서사와 이상화된 인체를 거부하고 현실의 삶과 노동, 사회의 일상을 진솔하게 묘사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러한 흐름은 리얼리즘으로 불리며 이후 인상주의로 이어지는 모더니즘의 출발점이 되었습니다. 이 새로운 미술가들은 아카데미가 중시하던 전통적 구도와 원근법, 도식적 이상미를 거부하고 눈앞에서 변화하는 빛과 색채, 즉각적인 감각 경험을 포착하는 데 몰두했습니다. 그 결과 회화는 점차 서사와 재현의 구속에서 벗어나 색채와 형태 그 자체의 미학적 자율성을 탐구하게 되었으며 근대미술은 이전에 없던 자유를 획득하게 되었습니다. 20세기 초 세계사를 뒤흔든 가장 거대한 사건은 두 차례에 걸친 세계대전이었습니다. 제1차 세계대전 발발을 앞둔 시점에 이미 유럽 미술은 시대의 불안과 폭력의 조짐을 감지하고 있었습니다. 독일 표현주의는 인간의 내면에 깃든 불안과 사회적 긴장을 격정적인 색채와 형태로 표출하였고, 이탈리아의 미래파는 속도와 기계, 파괴를 찬양하며 혁명적이고 선동적인 예술을 전개했습니다. 그러나 전쟁이 현실로 다가오자 전쟁을 낭만적으로 찬양했던 많은 미술가들은 참혹한 전장의 실상을 직접 경험했습니다. 그들 중 다수는 전사하거나 심리적 상처를 극복하지 못해 절망 속에서 생을 마감했으며 일부는 전쟁 이후 보수적 형식으로 회귀했습니다. 전쟁에 반대하던 중립국 스위스 취리히로 모인 예술가들은 기존의 사회적, 도덕적 가치관과 미학을 전면 부정하고 1916년 캐바레 볼테어에서 다다이즘을 결성했습니다. 다다는 예술 그 자체를 부정하는 미학적 허무주의와 반예술의 정신을 내세웠습니다. 제2차 세계대전 시기 독일의 나치 정권은 모더니즘을 퇴폐미술로 규정하고 박해했으며 유럽의 주요 아방가르드 미술가들은 미국으로 망명했습니다. 이로써 미술의 중심은 파리에서 뉴욕으로 이동하였고 전쟁이 종식된 후 미국에서 추상표현주의가 등장하며 서양 미술의 새로운 시대가 열렸습니다. 제2차 세계대전 이후 유럽의 미술가들이 전쟁의 상처와 충격에서 벗어나 실존적 회화와 비형식적 추상을 통해 회복과 반성, 새로운 예술적 길을 모색하고 있을 때 대서양 건너 뉴욕은 새로운 미술의 중심지로 급부상하고 있었습니다. 이곳에서 태어난 추상표현주의는 최초의 미국식 모더니즘 회화로 평가되며 작가의 신체적 행위와 즉흥성을 강조한 액션 페인팅과 명상적 색채면의 확장을 통해 정신적 깊이를 표현한 색면 추상으로 전개되었습니다. 1950년대 미국 미술의 주류가 된 추상표현주의는 회화의 자율성과 순수 형식을 탐구하였으나 1950년대 후반 소비자본주의와 대중문화의 확산 속에서 팝 아트가 등장하며 추상미술의 진지함과 대립했습니다. 이어 1960년대 초중반 형태와 색을 극도로 단순화한 미니멀리즘이 추상의 정점이자 종착점처럼 등장하였고 미술은 순수와 형식이라는 모더니즘의 이상을 넘어 다양성과 해체의 시대, 포스트 모더니즘으로 넘어갔습니다.
포스트 모더니즘의 등장은 1968년 전후 서구 세계에서 일어난 학생운동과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프랑스의 68혁명을 비롯해 미국, 독일, 일본 등으로 확산된 이 운동은 보수적 권위주의와 제도, 자본주의적 질서에 대한 저항이자 반전, 반핵, 환경, 여성운동으로 이어지는 새로운 사회적 의식을 낳았습니다. 이러한 탈권위적 세대의 문화혁명은 근대적 이성중심주의에 대한 회의를 불러일으키며 포스트 모더니즘의 핵심 개념인 탈중심과 탈구조를 탄생시켰습니다. 미술에서도 기존의 회화, 조각, 건축과 같은 전통적 장르 구분이 점차 해체되었고 개념미술, 행위예술, 대지미술, 비디오 ART 등 비물질적, 일시적, 체험 중심의 예술이 등장했습니다. 작품은 더 이상 물질로 완성된 결과물이 아니라 생각과 행위, 시간과 경험 자체를 예술의 일부로 확장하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포스트 모더니즘의 사유화 형식은 20세기 후반까지 지속되며 디지털 기술과 네트워크 사회의 발전 속에서 뉴미디어 아트로 진화하였고 21세기에 들어서는 인공지능 AI, 데이터, 가상현실을 매개로 한 테크노 미학의 시대로 이어졌습니다. 오늘날 AI는 미술의 생산, 유통, 소비 구조를 근본적으로 바꾸며 미술은 이제 인간과 기계가 공존하는 창조적 생태계 속에서 새로운 미학적 정체성을 모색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살펴본 것처럼 미술은 언제나 시대의 변화에 민감하게 반응하며 그 변화 속에서 자신의 정체성을 끊임없이 새롭게 갱신해온 예술 형식이었습니다. 각 시대의 미술은 단순한 시각적 표현을 넘어 인간이 세계를 이해하고 자신을 인식하는 방식의 변화를 반영해 왔습니다. 감상자인 우리는 이러한 미술의 변화를 단순한 유행의 전환으로 보는데 그치지 않고 열린 태도와 비판적 사유로 새로운 미술의 언어를 경험해야 합니다. 미술을 통해 우리는 지적 성찰의 깊이와 미적 감수성의 폭을 확장할 수 있으며 그 과정에서 예술과 인간 존재의 관계를 다시 바라보는 사유의 계기를 갖게 될 것입니다.